예, 승탄이 녀석을 금방 씻기고 나왔어요. 아, 저리 가봐. 이 녀석도 털썩도 주저앉았네. 타올로 싹 닦고, 어, 뭐 주저앉아고 그래 묻어도, 어, 속털까지는, 속털에 있는 어떤 그 세균 같은 거는 싹 제거했으니까. 예. 이놈의 새끼. 승탄아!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순, 아니, 너 순돌이 너 꼴보기 싫어 죽겠어. 저리 가, 이 새끼. 요새. 아, 왜 이렇게 꼴보기 싫어냐? 응? 맨날 으렁거리고. 승탄이! 개운하지? 뭐, 막 주저앉아요. 예. 금방 씻기고 나왔는데. <laughs> 그래도 요놈 개운할 거야, 지금. 예. 이 밖에서 기르면요, 금방 씻기고 나오면 뭐해. 예. 금방 털썩 주저앉고. 개운할 거예요, 녀석. 그 생각보다 승질머리 더러운 놈이 씻길 땐 또 가만히 있더라고요. 이제 머리 부위에 귀를 요렇게 밑으로 내려갖고 막, 막아갖고 씻길 때, 그럴 때도 조금 참다가 이제 막 눈이고 막 저 콧구멍이고 이제 물 들어올 때, 아, 그럴 때 막 또 난리 피우죠. 그러나 마나 그냥 꽉 잡고서는 무조건 막 씻겨야 돼요. 뭐 사정 봐주고 그러면 씻기지도 못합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좀 한간 좀 제가 시간 있어요. 밭에 일 뭐 크게 없고, 음, 농작물은 뭐 조금 이따 수확해야 되고. 야, 순돌. 아, 이렇게 묶였을 때는 너 얌전한데 왜 풀어놓으면 또 그렇게 난리, 난리 벌거지냐, 이놈아. 어? 아, 털이 이쪽이 좀 덜 말랐네. 아휴. 아니, 알았어. 이 새끼 개운할 거야. 똑소리. 하도 순돌이가 침을 발라갖고 제가 저 녀석을 만지고 그러면은 냄새가 나더라고요. 냄새가 나. 그래서 씻겼어요. 그 안에 막 진짜 세균 막 털속에 막 들어갈 것 같아. 이 어린 녀석들은 면역성이 없으니까 자기 몸 관리 잘 못해요. 뭐 큰 놈들은 막 그냥 어, 발, 입 다 대고 막 그냥 몸으로 땅바닥에 막 굴르고 비비고 하는데, 이 어린 놈은 아직 그런 걸 모르죠. 아직 몰라요. 그래서 아무리 밖에 키우는 개라, 강아지라 해도 어, 조금 클 때까지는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. 아, 저, 제 기준입니다. 제 기준. 어. 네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